자, 문제 12번 보시면요. Y는 x제곱이랑 기울기가 1인 직선 L이랑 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만난다고 하네요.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선분 AB 길이가 2t가 되도록 하는 직선 L의 y절편을 gt라고 할 때 limit t가 무한으로 갈 때 t제곱분의 gt의 값은? 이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그럼 여기서 대충 밑줄 칠 거를 세 가지 포인트로 찝어준다면은 기울기가 1인 직선 L, 그리고 선분 AB 길이가 2t, 그리고 직선 L의 y절편을 gt. 전 이렇게 세 개에만 밑줄을 긋고 풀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실 거냐면은 일단 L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겠죠? 왜냐면 기울기가 1이고 y절편이 gt라고 했기 때문에 직선 L의 방정식을 쓰자면은 y는 x 플러스 gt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제 y는 x제곱이랑 L이랑 연립을 했더니 이 점 AB가 나온다 라는 식으로 대충 쓰시면 되겠죠? 그럼 점 A의 좌표를 y는 x제곱을 지나고 있기 때문에 알파 콤마 알파 제곱으로 두고 B의 좌표는 베타 콤마 베타 제곱으로 한번 둬볼게요. 그럼 이제 x제곱 빼기 x 빼기 gt, 이게 x제곱이랑 y는 x제곱이랑 l이랑 연립을 한 거죠. 이게 근이 뭐가 나와야 되냐면은 알파랑 베타가 나와야 된다 라는 식으로 접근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럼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활용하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이 나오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gt가 나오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아직 안 쓴 식이 하나가 있다면은 선분 AB의 길이가 2t라는 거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기울기가 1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조선을 두 개 그어 볼게요. 좀 잘못 그었네요. 다시 한번 그어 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직각이고 기울기가 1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 길이가 같게 되겠죠? 따라서 여기를 대충 C라고 한다면은 삼각형 ABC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빗변 역할을 하는 선분 AB의 길이가 2t다 라고 했으니까 선분 BC 길이랑 선분 AC 길이는 모두 길이가 루트 2t로 같게 되겠죠? 1대1대 루트 2니까요. 그러면은 루트 2t라는 거는 이 B의 X좌표랑 A의 X좌표랑 뺀 거잖아요. 즉 베타 빼기 알파. 여기선 제가 베타를 알파보다 큰 수로 잡았으니까 베타 빼기 알파가 루트 2t라는 거겠죠? 여기서 제곱을 하게 된다면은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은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랑도 똑같죠? 는 루트 2t의 제곱인 거니까 2t 제곱이 나오게 되겠죠? 제가 여기서 베타 빼기 알파 제곱을 왜 했냐면은 여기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을 만들어내 볼 거예요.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을 만들 건데 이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서 4알파 베타를 뺀 값이 되겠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이었으니까 1의 제곱은 1 빼기 4 곱하기 마이너스 gt 되겠죠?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gt를 하시면은 4gt니까 4gt 플러스 1이 나오겠죠? 근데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뭐라고 했냐면은 2t제곱이었으니까 2t제곱은 4gt 플러스 1 되겠죠? 따라서 gt식을 정리를 하시면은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 나오네요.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거는 이 t제곱분의 gt의 수렴값이니까 2분의 1 t제곱 빼기 4분의 1 이거를 t제곱으로 나눴어요. 근데 limit t가 t를 무한으로 보낸다고 했으니까 최고차항 계수비 맞춰주면 되겠죠? 1 곱해져 있으니까 1분의 2분의 1 해서 그냥 답은 2분의 1 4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4번 2분의 1입니다. 감사합니다.